자, 오늘 저는 도심 근교에 있는 야트막한 산으로 탐방차 나왔습니다. 자, 올라가는 산 골짜기 양지 쪽에 보니까 아주 귀한 약나무들이 많이 있어서 잠시 참견해 봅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자, 제가 좀 전에 약효 좋은 약나무를 한 것은 어린 시절 껍질을 벗겨 가지고 팽이채 만들던 그 나무죠. 바로 뽕나무과의 닥나무입니다. 사실 요즘 이 닥나무 잘 나가는 사람도 잘 없고 또 약재로 사용하는 분도 많이 없다 보니 농촌 쪽에 산 골짜기 나가보면 많이 있습니다. 오히려 발에 이렇게 걸릴 정도죠. 예전에는 뭐 나무 한다고 또 소먹인다고 또 약으로 쓴다고 남아 나는 게 아예 없었는데 요즘에 농촌에는 사실 아무리 좋은 게 많아도 이런 거 채취할 사람이 없습니다. 이 닥나무를 한방에서는 저목이라 그러죠. 그러면서 아주 귀한 약재로 쓰고요. 그리고 이 닥나무는 뽕나무 까다 보니 잎의 모습도 거의 비슷하고 또 줄기를 잘라보면 흰 진이 줄줄 흐르죠. 뽕나무도 물론 마찬가지고요. 사실 이 닥나무도 약효 가장 좋은 부분을 꼽으라 한다면 잎이 아니고 지상부 잎이 다 물들고 나면 그때부터 이듬해 새 잎이 나오기 그 직전이죠. 또 그 중에서도 더 좋은 시기는 약 이월에서 삼월 초순입니다. 이 시기에는 겨울 내내 뿌리에서 영양소를 가득 먹으면 가지고 이제 곧 잎을 이렇게 띄우려고 영양소를 지상부로 가득 밀어 올리는 그런 시기입니다. 그러니 이런 시기에 잔가지나 또는 뭐 줄기의 껍질, 또 뿌리의 껍질, 특히 그 중에서도 뿌리의 껍질을 사용하시면 더 좋고요. 아니면 줄기를 이렇게 잘라서 껍질을 벗겨 사용하십시오. 잎만 채취해서 사용하실 때보다는 약효가 약 세 배 정도로 더 좋은 것이 줄기나 또는 뿌리의 껍질이죠. 자, 지금 제가 잘라놓은 나무 뿌리 한번 보십시오. 흰 진이 줄줄 흐르죠. 자, 이렇게 줄기 또는 뿌리의 껍질을 이렇게 벗겼다면 나무 심은 그냥 버리든가 아니면 땔감으로 활용하십시오. 왜 껍질을 벗겨 사용하냐 하면 이것뿐이 아닌 뭐 과실이나 뭐 다른 나무 전부 다는 껍질에 영양소가 다 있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 내부 깡탱이 즉 심은 사용 안 하는 겁니다. 뭐 그렇다고 독이 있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요. 자, 채취한 닥나무지 껍질을, 즉 저목피를 되도록이면 잘게 잘라 햇빛이나 또는 건조기에서 아주 바짝 말리십시오. 자, 이 당나무 줄기의 껍질을 저백피, 또 뿌리의 껍질을 저백근피, 또 나무 전체를 뭐 그냥 부를 때는 저목이라 부르고요. 물론 한여름에 잎이 싱싱할 때는 잎을 채취해서 잘게 썰어 가지고 살짝 한번 닦은 다음 물을 달여 드시거나, 또 아니면 또 양이 좀 많다면 중탕집에 가져가서 중탕을 내려 드십시오. 그러니 당나무도 뭐 잎이든 뭐 열매든 또 뿌리의 껍질이든 단 한 부분도 아주 귀하게 약으로 쓰지 않는 부분은 없습니다. 전부 다 귀하게 약으로 쓰고요. 그리고 이 당나무 예전에는 문종이 만든다고 껍질을 벗겨서 많이 사용했지만 요즘에는 문종이 수요가 이렇게 줄다 보니 오히려 제약회사로 많이 들어가죠. 아마 주변에 보면 이 당나무를 밭에서 재배해 가지고 한 이, 삼 년 만에 지상부 이렇게 줄기만 잘라서 쪄가지고 껍질을 벗겨 제약사에 납품하는 분들을 아마 많이 보실 겁니다. 그리고 또 이 당나무 껍질은 요즘 오만짜리 고가 지폐를 만드는데도 많이 사용하죠. 이 당나무의 주 약효는 거습, 이뇨, 또 활혈 이런 효능이 있고요. 또 적용 질환은 류머티스 관절염, 타박상, 손발이 붓는 그런 부종, 각종 피부염, 또 간 해독에, 또 간이 안 좋아서 침침한 그 눈을 밝게 해주는데 이 당나무를 많이 사용합니다. 그러다 보니 실제로 이 당나무 껍질이 제약사에서 간 해독제하고 또 침침한 눈을 밝게 하는 그런 약재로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. 특히 이 당나무 꾸준하게 달여 드시면 고혈압 환자나 당뇨 환자에게도 아주 좋고요. 또 피를 맑게 해서 잘 돌게 하다 보니 피부가 엄청 고와지고 잔주름을 없애며, 즉 항노화작용, 피부를 곱게 만들고 잔주름을 없애며 또 살기 아주 탱글탱글 아주 보송보송 이쁘게 만들어주죠. 그러니 혹시 야외에 나가시어 이 당나무 채취하러 갔는데 당나무는 안 보이고 뽕나무가 보인다 하면 뽕나무를 활용하십시오. 오히려 더 좋다 보면 되죠. 자, 달여 드실 때는 물 이 리터 한 대에 말려둔 껍질 기준입니다. 약 백오십 그램을 넣고 아주 약불에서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이 한 반 정도로 줄면 불 끄고 지금 완전히 걸러낸 다음 냉장 보관하시며 드실 때 좀 따뜻하게 하루 한 두세 번 드십시오. 아니면 그냥 보온병에 넣고 들고 다니며 사이사이 조금씩 자주 드시고요. 하루에 세 번 먹는 것보다는 뭐 여섯, 일곱 번 조금씩 자주 먹는 것이 인체 흡수는 엄청 빠르고 좋습니다. 만약에 껍질을 안 벗기고 그냥 잔가지를 잘게 잘랐다면 물 이 리터 한 대에 잘게 썰어 말라진 그 약재 약 이백오십 그램을 넣고요. 자, 다음에는 침출주 약술을 담으실 분은 손가락 굵기 정도 되는 나무를 통째로 잘라 가지고 또 이것도 햇빛에 바짝 말린 다음 약술 담을 용기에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좀 많이 집어넣고요. 아니면 길쭉한 하수 담는 그 병에 길이 알맞게 잘라서 약술 담으셔도 좋습니다. 자, 약술 담으실 때는 감미료로 보통 우리가 먹는 잡꿀 소주 대병 한 병 분량당 약 이십 그램을 같이 넣고요. 또 육개적 계피 있으면 소주 대병 한 병 분량당 세 토막을 같이 넣습니다. 그리고 또 바탕술은 보통 우리가 먹는 소주 약 이십 도 정도 되죠. 이걸 넘칠 만큼 가득 붓고 뚜껑 꼭 닫아서 그늘진 곳에 약 사 개월 정도 두었다가 지금 많이 걸러내고 그 술만 따로 보관하시며 되도록이면 작은 병에 분병에 가지고 보관하시며 식후에 반주 정도로 한두 잔 이내에 꾸준하게 드시고요. 혈액순환을 엄청 잘 시켜줍니다. 자, 오늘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린 이 저백피, 즉 뽕나무 껍질이죠. 우리 주변에 많이 많이 있으니 꼭 활용해 보십시오. 그냥 우두커니 있는데 건강이 하늘에서 뚝뚝 떨어지지 않습니다. 자기가 노력한 만큼 건강해지는 겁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적겠습니다. 혹시 구독이나 또는 엄지짓 안 누르신 분은 마지막에 눌러주시고요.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큰 사랑 표시가 또 저에겐 힘과 용기가 되는 겁니다. 자, 건강하십시오.